네. 제가 지금 젊은이들은 정말 다른 세상을 사는 것 같아요. 이게 우리 말하자면 묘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공통분모가 아니면은 이 가족도 해체되기가 너무 쉬운 세상이어서, 예, 그래서 지금 있는 이런 환경이 주어진 거에 먼저 감사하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IT 여성 리더 분들을 모시고 인터뷰하면서 그 여성 리더로서 그 사회에서 생활할 때 어떤 점이 어려웠었는지 아니면은 여성 리더로 성장하는 동안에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서로 나누면서 귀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은령 교수님을 모셨는데요. 한번 먼저 어떤 일들을 하셨고 지금 현재 어디에 계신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공학을 전공해서 초기에는 한 10년은 신용보증기금 프로그래머로 입사해서 일을 해왔고, 다른 10년은 광운대 전산원 교수로 있었습니다.
네.
그 중간에 벤처 창업을 해서 3년간 IT 업계에서 CEO를 했고요. 2005년에 저희 숙명여대에 와서 지금 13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숙대에서 하는 일은 잠깐 말씀드리면, 네, 숙대에서는 초기에는 그 아태 지역의 여성 정보화를 위해서 APEC 사업을 그 아시아 지역의 여성들을 만나면서 교육도 하고, 예, 그런 일들을 주로 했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남은 13년 기간 동안 꾸준히 했던 일은 CEO 과정의 주임교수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CEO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네, 지금 최근까지 아마 올해까지 지금 그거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CEO들을 뵈면서 이렇게 느낀 점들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듣기로는 여성 CEO만 있는 게 아니고 여성, 남성 CEO들을 많이 뵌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그 많은 CEO들을 거의 13년 동안?
네. 네.
13년 동안 굉장히 많이 만나셨을 텐데 느낀 점 있으세요? 어떤 뭐 리더가 되려면 이런 게 필요할 것 같다라든가 그런 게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느낀 점은 정말 너무나 많죠.
네.
약 한 800명 정도의 CEO분들이 수료하셨는데요.
네. 아, 수료, 네.
예, 수료하셨고 저희 한 분 한 분을 다 기억합니다. 한 분 한 분들에게 다 스토리가 있고 성장에 대한 스토리, 또 힘들었던 역경을 지낸 그런 스토리들이 있어서 정말 CEO분들은 정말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저는 가까이서 그분들을 보고 정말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그런 환경에 처해졌던 것이 저에게는 오히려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
네, 800명이면 13년간 800명, 그 기간이 얼마예요? CEO 과정이? 1년인가요? 네.
그동안에 매 학기별로 1년에 두 번씩 하는 경우도 있었고 최근에는 1년에 한 번입니다.
아, 네. 1년에 한 번, 한 학기 동안 하는 건가요?
네, 한 학기가, 예, 매 학기 한 학기씩 하다가 요즘 들어서 한 2, 3년 전부터는 1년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근데 제 느낌에 지금 이제 저도 처음 듣는데 거기에 나와서 교육받을 정도의 CEO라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좀 의식이 있고 공부를 해야겠다고 느끼는 분들이 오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사실은 어느 일정 시간에 그 바쁜 가운데 저녁에 자기가 시간을 내서 와서 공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분에게도 사실은 축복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그렇죠.
자기가 선택한 거고. 예, 예.
CEO 분들 중에 정말 대부분은 성공하신 분들은 특징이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첫째는 정직하세요. 예, 바르게.
왠지 안 그럴 것 같은데 그런가 봐요.
<laughs> 예, 근데 굉장히 정직하고 자기에게도 굉장히 엄격하고 다른 분들에게는 굉장히 배려하고 먼저 다른 분들에게는 관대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는 엄격한 그런 것, 그리고 약속을 지키려고 애쓰는 것, 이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진짜 큰 조직을 이끌고 큰 리더 분이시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laughs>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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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큰 조직을 이끄는 CEO분들이세요.
그리고 예, 큰 조직을 이끌거나 저는 그냥 원맨 컴퍼니에 그냥 자기가 혼자 창업해서 혼자 사장님인 분도 사실은 사장님이라는 또는 대표이사라는 그 직책이 주는 무게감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겠죠.
그래서 네, 정직하고 타인에 대한 배려, 예, 배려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보다도 끊임없는 자기 개발, 예, 자기 개발에 정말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혼신을 다하는 모습, 거기에서 진짜 그분의, 예, 새벽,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정직하고, 그 다음에, 예, 타인에 대한 배려, 예, 예. 네. 아, 새벽부터부터 갑자기 이제 찔리네요. 새벽부터라는 말이. <laughs> 예, 예.
조찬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조찬 모임 많죠.
네, 근데 제가 조찬에 가보면 정말 600명, 800명 이렇게 정말 다 와 계시는데 정장 다 입고요.
예. 와 계세요. 정장 딱 입고. <laughs> 예.
그래서 아, 이분들이 그래서 그 각각의 회사의 조직이 운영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찔리네요. 예. <laughs> 아, 그렇겠죠. 예. 그래서 좀 느낌에, 야, 건강관리를 어떻게 하길래 그럴까? 그런 생각도 한편 드네요.
건강도 하나의 굉장히 CEO분들에게는 그게 큰 자산이고 또 하나의 숙제, 바쁜데 자기 컨트롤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예. 음, 예, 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건강을 잃으면 다 잃으니까 정말 열심히 하신 분들이 큰 병에 걸려서 그걸 극복하는 과정도 몇 번 봤습니다.
네. 그렇죠. 예. 음, 아, 그것도 들으시고 보시기도 하시고 굉장히 좋은 경험을 많이 하셨는데 현재 이런 굉장히 많은 커리어 지금 얼핏 들어보니까 10년, 10년, 13년, 이게 23년, 거의 한 3, 또 39년?
네, 네, 네. 30, 예, 네, 35년 동안에 단 한 번도, 그러니까 제가 월급을 주거나 또는 월급을 받거나 조직에 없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35년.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35년간 직장 생활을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 교수님 자체만으로도 거의 CEO, 그 거대한 조직을 이끄는 CEO 수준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정도 있으시고, 애도 있으시고, 그걸 어떻게 자기가 또 관리하고, 밸런스 유지하고, 아이를 키우고, 아이는 잘 컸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직장 여성 또는 정말 일을 하려고 하는 여성들에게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육아 문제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쵸.
예.
예.
아이들을 처음에 있을 때는 사실은 놀이방이나 유아를 케어하는 시스템은 거의 없었어요.
아, 네.
예, 없어서 지금 31살, 29살.
지금 몇 살이에요, 자제분이? 아, 와, 그렇네요.
네. 그래서 저희는 할 수 없이 이렇게 정말 부모님들이 이렇게 힘듦에도 불구하고 부모님 도움을 받았는데 요즘은 이렇게 다 핵가족이 대세잖아요.
예, 예. 아, 네. 음, 네, 네.
그런데 아이를, 저도 핵가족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비로소 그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이 가족이라는 관계가 다시 재인식이 되고, 네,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협력해서 뭔가를 아이들 키우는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예.
그쵸. 예. 또 특히나 시어머니가 굉장히 저는 무서웠었는데 아이를 이렇게 딱 돌봐주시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친정 엄마하고 친정 어머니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네. 아, 네.
진짜 그 아이를 대가족 속에서 사랑받고 키우게 하는, 또는 여러 가족들하고 고모, 삼촌, 이모, 외삼촌 이런 가족들하고 막 소통하면서 큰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엄마 역할도 되게 중요했을 것 같은데 그게 힘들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여기다 갖다 맡기고 여기다 갖다 맡기고 그러면서 사이가 안 좋아질 수도 있고 근데 아마 교수님이 이 역할을 중간에 잘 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네.
저희 때는 사실은 경력 단절에 다시 재취업이라는 게 거의 없었어요.
네. 없죠. 예.
예, 생각할 수도 없고, 저는 직장 생활을 하고 싶었고 제가 끊임없이 저를 개발하는 거에 그 끈을 놓고 싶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특히 제가 딸이 둘인데요.
아, 따님만 둘이시구나.
예, 네.
네.
그러니까 딸 둘에게 그래도 일하는 엄마 또 일하는 여성으로서 물론 부족한 점이 많지만 그리고 그것 때문에 놓친 점도 많겠지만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것도 있습니다.
아, 네.
근데 사실 제일 도움을 많이 받은 사람은 남편이죠.
그렇죠.
예, 남편이 도움이 없었으면 아마 그것도 불가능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애들이 다 컸는데 뭐 이렇게 좀 후회되는 부분이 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으세요?
네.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젊은이들은 정말 다 다른 세상을 사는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우리 말하자면 포토샵을 보면 레이어가 다 다르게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는 것처럼 한 가족 속에 살면서도 아이들과 다 레이어가 서로, 예, 세대 레이어가 다 다른 것 같아요.
아, 합쳐지잖아요. 맞아요. 네. 아, 레이어가 틀려. 세대 레이어. <laughs> 예, 예.
배려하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공통분모가 아니면은 이 가족도 해체되기가 너무 쉬운 세상이어서, 예, 그래서 어떤 내가 뭔가 되고 싶고 하고 싶고 뭐 이런 꿈꾸는 세상보다는 지금 있는 이런 환경이 주어진 거에 먼저 감사하는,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하면 정말 더 멋지게 서로 소통할 수 있을까.
음, 네. 네.
저한테는 사실 제일 힘든 일이에요.
네.
예.
그렇죠. 네. 지금 아마 이 영상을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직장을 갖거나 이미 갖고 있거나 아니면 갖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연세를 말씀을 안 드리려고 해요. 이제 <laughs> 본인이 말씀하시면 하시겠지만 보기엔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연세가 꽤 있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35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후배들이나 아니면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대부분이 후배일 것 같아요.
네. 네.
교수님보다는 다 나이가 젊은 분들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
혹시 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이제 본인
저는 정말 지금도 꿈꾸는 그런 나이는 많지만, 그리고 직장 생활도 많이 하고 사회생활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새로움을 꿈꾸고 있는, 예, 여성입니다. 한 여성입니다. 컴퓨터공학 전산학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프로그래머로 출발해서 이렇게 30년간 IT 쪽을 해왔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어떤 경계를 갖지 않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못해, 내 전공은 이게 아니야 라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경계가 허물어져 있을 때, 그리고 또 다른 일들을 이렇게 포용하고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관찰할 때 내 거와 융합을 해서 정말 폭발적인 또는 아주 정말 재밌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거기에 가치 있는 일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경계를 허물어뜨리면서 타인에 대한 이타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을 이렇게 나이가 드니까 점점 많이 보이게 돼서, 아, 나도 앞으로 저런 삶을 사는 게 참 좋겠구나. 나는 앞으로 어떻게 유명해져야지, 또는 어느 분야에서 인정받아야지, 이런 것보다, 아, 나는 점점 작아지고 나는 없어져도 좋고 나는 어딘가에 이렇게 숨어 있어도 되지만, 그러나 이 안에서 내가 정말 가치 있는 일들을 해서 다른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서로 이렇게 도움이 돼야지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잘 들으셨는데 제가 들으면서 느끼는 점이요. 이제 아까 인터뷰 사전에 좀 잠깐 얘기 나눴었는데 굉장히 수줍음이 많으시대요.
네, 맞아요.
<laughs> 그리고 굉장히 여성적이시고 소극적이라고 아까 잠깐 얘기도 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런 분이 굉장히 많은 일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비결이 뭐냐 그랬더니 아까 그러셨죠. 그냥 이렇게 일이 나한테 주어지면 성실하게 했던 거가 이제 이렇게 내가 많은 커리어를 쌓게 된 그런 기반이었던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 들으면서 굉장히 이타적인 삶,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자 하는 그런 삶, 그리고 나한테 주어지면은 열심히 하려고 하는 그런 성실한 마음, 그게 아마 이렇게 좀 묻어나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예, 예.
<laughs> 아니, 다른 거보다도 어느 이렇게 영화를 봤는데 정말 처음에 마라톤 같은 건 그렇잖아요.
영화.
많이 같이 출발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니까 혼자서 그 골인점에 도달하는 것처럼 내가 무언가 할 때 진짜 끝까지 한다라는, 그렇게 끝까지 할 때 진짜 자기 삶이 이렇게 같이 따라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쵸. 예. 오늘은 여기까지 인터뷰를 마치고요. 숙대 지금 어디 아태에 계시나요?
네, 아태여성정보통신원, 네, 이은령 교수입니다.
예, 예. 네, 거기 계시는, 예, 이은령 교수님 모시고 귀한 얘기 들어봤어요. 굉장히 바쁘신 분이어가지고 제 이제 인터뷰를 진행했고요. 바쁘신데 잠깐 오셔가지고 인터뷰 진행해 주신 이은령 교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